자, 반갑습니다. 어, 지금 이 영상은 어, 이제 기말고사를 다들 치셨잖아요. 그죠? 그래서 일단은 치셨, 어, 치시느라 고생 많으셨고, 어, 일단은 어, 시험지 문제 풀이를 좀 간단하게 해보려고 하거든요. 근데 어, 여러분들 보셨다시피 뭐냐면은 문제가 조금 개수가 됩니다. 예, 그래가지고 어, 좀 일단 이거를 다 풀어보자고 하니까 시간이 여의치도 않고 이래서 음, 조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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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풀이 과정이 조금 필요한 문제들, 어, 그런 문제들 위주로 해서 좀 풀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음, 일단 먼저 서술형 그 세 문제 있죠. 세 문제 풀이를 해본 다음에 또 시간이 어, 허락이 되면 어, 십 번 문제도 한번 같이 볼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먼저 십일 번, 서술형 십일 번부터 한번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일단 십일 번 문제를 한번 읽어보게 되면 다음 함수 에프엑스가 x는 일에서 미분 가능할 때 어, a와 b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거든요. 음. 그래서 일단 식을 먼저 한번 적어보게 되면, 자, 십일 번 문제입니다. 자, 십일 번 문제인데 일단 식을 먼저 적어보게 되면, 자, 에프엑스는 음, 두 개로 나뉘어 있어요. 그죠? 하나는 에이엑스 제곱이고 하나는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전체 제곱 플러스 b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엑스 제곱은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고, 그 다음에 어, 밑에 함수는 x가 일보다 작을 때에 정의가 되는 이런 함수의 형태예요. 그래서 구간마다 어, 정의된 함수의 형태가 다른 이런 함수를 주고 나서 어, 이 함수가 일에서 미분 가능하다라고 했거든요. 이게 일에서 미분 가능하다라고 했을 때 만족할 수 있는 어, a와 b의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일단은 먼저 접근해 줘야 되는 부분은 우리가 자, 미분 가능하다면 얘기해 줄 수 있는 부분이 연속이다라는 말이 일단 보장이 되죠.
그럼 연속이다라는 말이 보장이 되는 상황이면 우리가 뭐냐면, 자, 이 에이엑스 제곱에다가 일을 집어넣은 값이 어떻게 보면 좌극한의 값 혹은 함수값이다라고 생각을 해줄 수가 있죠. 음. 그 다음에 자, 여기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전체 제곱 플러스 b에다가 그 x 자리에 일을 집어넣게 되면 이것은 뭐가 되냐면 우극한의 값이다라고 생각해 줄 수 있습니다. 그럼 일단 미분 가능하면 연속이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서 써먹을 수 있는 개념이 뭐냐면 좌극한과 우극한이 일단은 같아져야만 극한값을 가지게 되겠죠. 그러면 이 극한값이 뭐랑 같아지게 된다? 함수값과 같아지게 되면 연속이다 라고 얘기해 줄 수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죠? 예. 그러면 자, 앞서 말씀드렸듯이 자, 일을 집어넣은 값을 각각 어, 함수에다가 집어넣어서 계산해 보게 되면 일단 우리는 자, a는 그 다음에 밑에도 일을 집어넣어서 계산해 보게 되면 어, 일 플러스 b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 두 개가 어떻게 된다? 같아진다라는 식을 먼저 하나 얻어낼 수 있어요. 그죠? 음. 그 다음에 음, 자, 우리가 미분 가능하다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이 자, f prime x를 우리가 구해볼 수 있죠. 직접 미분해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자, 에이엑스 제곱을 x에 대해서 미분을 해보게 되면 이에이엑스 이렇게 됩니다. 그죠? 그 다음에 자, 밑에 있는 함수도 역시 x에 대해서 미분을 해보게 되면 이의 엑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상수항 미분하면 영이니까. 자, 그래서 사실 이 미분 계수들이 똑같이 이런 구간을 가져오면서 어, 미분하는 게 성립이 된다라고 얘기를 해줄 수가 있겠죠. 그런데 자, 이것이 뭐다? 일에서 미분 가능하다라고 하게 된다면 각각의 함수에다가 지금 x자리에 일을 집어넣은 값이 같아져야만 뭡니까? 좌미분계수와 우미분계수가 같다. 이렇게 해서 우리는 뭐다? x는 일에서 미분 가능하다라고 얘기해 줄 수가 있겠죠. 자, 여기서 뭐냐면 자, 요 부분을 보게 되면 지금 뭐예요? x가 일보다 큰 쪽에서 정의된 부분이기 때문에 요건 사실 뭐냐면 우미분계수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x가 일보다 큰 쪽에서 정의가 된 부분이기 때문에 우미분계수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자, 요 부분을 보게 되면 이제 x가 일보다 작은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요 도함수를 우리는 뭐냐면 좌미분계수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된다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이 두 개가 일을 집어넣었을 때 같아져야만이 일에서 미분 가능하다라고 얘기해 줄 수가 있겠죠. 따라서 자, 이에이라는 것은 결국 뭐가 된다? 마이너스 이라는 값을 가지게 된다라는 거고, 따라서 우리는 a 값이 얼마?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요 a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걸 구해줬으니까 이것을 요 식에다 대입을 해주게 되면 우리는 b의 값도 마이너스 이가 된다라는 걸 구해줄 수가 있겠죠. 됐습니까? 네, 그래서 뭐 십일 번 문제는 우리가 미분 가능하다 라는 그 성질만 여러분 잘 이해하고 그 다음에 미분하는 방법만 아신다면 그렇게 크게 어렵지 않게 풀 수 있는 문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자, 십이 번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이 번 문제를 한번 읽어보게 되면 부피가 팔 세제곱 미터이고 밑면이 정사각형인 직육면체를 만들려고 한다. 직육면체의 겉넓이가 최소가 되도록 밑면의 한 변의 길이를 정하고 그때의 겉넓이를 구하여라 라고 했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가 이 문제를 해석하기 위해서 직육면체를 한번 그려볼게요. 직육면체를 한번 그려보는데 그냥 직육면체가 아니라 밑면이 정사각형인 직육면체를 그려주면 될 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자, 요런 식으로 자, 밑면이 정사각형인 직육면체를 한번 이렇게 그려볼게요. 자, 요런 식으로 일단 그렸습니다. 근데 뭐냐면 요 부피가, 요 부피를 편의상 V라고 할게요. 이 부피가 팔이라고 했어요. 음. 근데 자, 문제에서 지금 구하는 게 뭐냐면 자, 겉넓이가 최소가 되도록 하는 밑면의 한 변의 길이를 정하라고 했어요. 밑면의 한 변의 길이를 우리가 구하는 거니까 얘를 우리가 편의상 X라고 두겠습니다. 그러면 밑면이 정사각형이라고 했으니까 얘도 우리는 X라고 얘기를 해줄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우리 높이는 또 주어져 있지 않으니까 높이는 편의상 h라고 잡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 부피가 팔 세제곱미터라고 했으니까 일단 여기를 직접 부피를 구해준 식의 값이 얼마다? 팔이다 라는 관계식을 하나 얻어낼 수가 있죠. 그죠? 예. 일단 요렇게 일단 먼저 관계식을 세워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자, 문제에서 지금 구하라고 하는 게 직육면체의 겉넓이가 겉넓이가 최소가 되도록이라고 했습니다. 최소. 그렇다면 우리는 이 직육면체의 겉넓이를 어떤 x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 줄 수 있어야 돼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편의상 이 직육면체의 겉넓이를 에스엑스다 이런 식으로 일단은 표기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말 뜻은 이 겉넓이라는 것이 x에 관한 식으로 표현될 수 있다, 이 얘기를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자, 에스엑스라는 것을 우리가 결국 궁극적으로 한번 구해보자라는 건데, 자, 일단은 겉넓이니까 밑면은 두 개가 더해지겠죠. 그럼 밑면 하나의 넓이는 정사각형이니까 x제곱이 될 거고, 그게 두 개가 있으니까 이엑스 제곱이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일단은. 그 다음에 옆넓이도 있어야 되겠죠. 자, 옆넓이는 뭡니까? 넓이가 엑스에이치인 직사각형이 될 거 아니에요. 그 직사각형이 몇 개 있다? 네 개가 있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는 그 옆넓이를 더해준 것까지 생각을 해줄 수가 있고, 그래서 결국 직육면체의 겉넓이를 우리가 x에 관한 식으로 표현해주게 되면 이런 식으로 표현해 줄 수 있다라는 건데, 이엑스 제곱 플러스 사 플러스 사에이엑스 사엑스에이치 이런 식으로 표현해 줄 수가 있는데, 자, 여기서 일단 요 에스엑스라는 것은 결국 어, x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 준다고 했으니까 이 h를 우리는 또 소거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완벽하게 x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 줄 수 있어야 돼요. 자, 그래서 우리는 요 관계식을 그대로 이용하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S, h는 뭐냐면 x제곱분의 팔이라는 결과를 얻어낼 수 있고, 그거를 여기다가 대입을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자, 이엑스 제곱에 플러스, 자, 바로 계산해 주게 되면 x분의 팔, 사, 삼십이 요런 식으로 되겠죠. 그죠? 음. 자, 그래서 우리가 결국에는 이 겉넓이, 요 식이, 요 식이 최소가 돼야 된다 했거든요. 그럼 우리가 함수식에다가 함수식의 그 최대 최소를 구해줄 때 일단은 앞에서 배우기를 극대 극소를 먼저 배워야 된다 했었죠. 극대 극소를 먼저 구해줄 수 있어야 되고, 거기서 우리는 뭐 표를 작성해 가지고 어 최대 최소를 구해줄 수 있었는데, 그러면 극대 극소를 구해주려면 결국에 우리는 이 식을 어떻게 해야 된다 했어요? 미분해야 된다라고 우리는 앞에서 배웠었습니다. 그래서 이 식을 x에 대해서 한번 미분을 해보자라는 거죠. 그러면 s의 x는 자, 미분해 보게 되면 사 엑스에 마이너스에, 자, 이거는 바로 미분해 주게 되면 x제곱분의 삼십이가 돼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이 미분한 것이 영이 되게 해줄 수 있는 x값을 한번 구해보게 되면, 자, 어, 음, 사 엑스 삼승이 삼십이가 되고, 여기서 x 세제곱이 팔이, 아, x 세제곱이 팔이니까, 자, x 마이너스 이에 그 다음에 x제곱에 그 다음에 여기는 뭐 플러스 사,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이니까 여기는 플러스 이 엑스는 영, 요렇게 나타내 줄 수 있겠죠. 그죠? 네. 그럼 일단 뭐예요? 자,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사, 이거는 우리가 실근을 가집니까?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를 계산해 보게 되면 이건 영보다 작은 값이니까 이건 실근을 가진다고 얘기해 줄 수가 없겠죠. 따라서 이것을 만족시켜 줄 수 있는 x값은 결국 이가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면은 자, 이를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요렇게 자, 표를 작성해 줄 수가 있어요. x값이고 f'이니까 당연히 영이 될 거고, 그럼 f값인데, 자, 일단은 이보다 작은 값일 때는 우리가 s, 어, 어, f란다. 죄송해요. f가 아니라 s가 되겠죠. S prime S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자, 이보다 작은 값을 집어넣어 주게 되면 우리가 어떤 값을 가질까요? 이게 양수라는 값을 가지게 될까요? 음수라는 값을 가지게 될까요? 뭐 간단하게 뭐 일 집어넣으면 되겠죠. 일 집어넣어 보게 되면 사 마이너스 삼십이니까 이거는 음수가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럼 이보다 큰 숫자를 집어넣어 보게 되면 뭐 사를 한번 집어넣어 보게 되면 어때요? 십육 마이너스 이니까 뭐 이것도 플러스의 값을 가진다고 얘기해 줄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은 함수의 개형 자체가 자, 이보다 작은 구간에서는 이런 식으로 내려가는 감소함수의 형태를 띨 것이고, 그 다음에 이보다 큰 쪽에 대해서는 이렇게 증가하는 함수의 형태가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됐죠? 자, 요렇게 되는데, 그러면 결국에는 일단 x는 뭡니까? 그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인 거니까 일단 영보다 큰 값을 가져야 될 거죠. 그죠? 될 것이고, 그러면 결국에는 영보다 큰 쪽에 대해서 음, 생각을 해보게 되면 결국에는 자, 그림을 한번 그려보게 되면 뭐 대략 뭐 요런 식으로 어 이거 제, 죄송해요, 잠시만. 자, 여기서 우리가 어 요런 식으로 그림이 그려질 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어, x가 영인 지점이 될 거고, 여기는 x가 이인 지점이 될 것이고, 그다음 쭉 올라가는 요런 형태가 될 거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요것이 지금 뭐냐면 에스엑스의 그래프의 개형이 될 거다라는 겁니다. 근데 자, 여기서 그러면 가질 수 있는 값들 중에서 가장 작은 값, 이 극대값이 결국엔 뭐가 되는 거예요? 최소, 아, 극소값이 바로 최소값이 된다라는 겁니다. 됐죠? 그래서 이를 집어넣었을 때가 바로 겉넓이가 최소가 되는 것이고, 그러면 만족하는 x는 이, 요것이 이제 겉넓이가 최소가 되게 해줄 수 있는 x값이 될 것이고, 이를 집어넣었을 때 나오는 그 에스엑스 값, 즉, 자, s에 이를 집어넣은 값이 바로 뭡니까? 최소가 되는 겉넓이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계산해 보게 되면 이는 사, 사, 이, 팔, 그럼 팔 플러스 자, 이를 집어넣게 되면 어, 십육이죠. 네, 그래서 답은 이십사가 된다라는 겁니다. 됐죠? 네, 그래서 이거는 좀 문제 설정도 해야 되는 부분이고, 어, 거기에 따라서 우리가 어, 쓰게 되는 개념까지 좀 익혀놔야 되는 부분이니까 조금 다소 어려웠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에 십삼 번 문제로 넘어갈게요. 자, 십삼 번 문제는 자, 정적분을 이용하여 반지름의 길이가 R인 구의 부피가 삼분의 사 파이 알 세제곱이 됨을 증명하여라 라고 했죠. 그러면 우리가 자, 우리가 요렇게 생각해 보자는 거죠. 일단 구가 요렇게 있는데, 자, 구가 요런 식으로 있는데, 자, 이 구는 우리가 어떻게 해서 나오게 되는 그림이냐라고 해석을 해보자면, 자, 요렇게 우리가 해석을 해보자라는 겁니다. 자, 요렇게 해가지고 자, 우리가 구를 구해주려면 자, 반지름이 어, 반지름이 일단 여기서 R이라고 했죠. 음. 그러면 이 구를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주냐면 반지름이 R인 반원을 회전시킨 회전체라고 생각을 해주자라는 겁니다. 알겠죠? 그러면 좌표 평면 위에 우리가 반지름이 R인 음, 반원을 한번 그려볼게요. 여기 X고 여기는 Y고 여기는 영이에요. 그럼 여기 어디에 R이라는 점이 있어가지고 여기는 마이너스 R이라는 점이 있겠죠. 반원이니까 여기도 R이 되겠고. 그래서 그림을 그리면 요런 식으로 우리가 그려줄 수 있다는 겁니다. 됐죠? 그래서 우리는 이 반원을 이 반원을 X축의 방향으로 중심으로 이렇게 회전시켰을 때 나오는 도형이, 입체 도형이 바로 어, 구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거다라는 겁니다. 됐죠? 네. 그렇다면 자, 우리는 여기서 계산하기를 자, 일단 먼저 요 위에 있는 함수, 요 위에 있는 함수를 우리가 알아야 되겠죠. 자, 이 위에 있는 함수는 일단은 원의 방정식이기 때문에 자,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r제곱이라는 것을 만족시켜 줄 수가 있고, 위에 반원이니까 이 식을 그대로 적어보게 되면 결국 자, y에 대해서 정리해 주게 되면 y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r제곱 마이너스 x제곱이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뭐예요? 위에 반원이니까 마이너스를 빼서 생각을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를 생각하지 않고 그냥 y는 루트 r제곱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된다라고 생각을 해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됐죠? 음. 그러면 우리는 그 회전체를 구하는 공식에 따라서, 공식이 뭐냐면은 파이의 integral a에서 b까지의 어, y의 제곱 dx 요런 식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줄 수가 있었죠. 맞죠? 음. 그러면은 이걸 그대로 공식에 적어서 대입해 보게 되면 파이의 integral, 자, a에서 b까지는 마이너스 r에서 r이 되겠죠. 응. 마이너스 r에서 r까지. 그 다음에 자, y 값이 결국 이거지 않습니까? 루트의 r제곱 마이너스 x제곱이니까 그걸 제곱을 해주게 되면 결국 r제곱 마이너스 x제곱.
dx 요렇게 일단 생각해 줄 수가 있겠죠. 그죠? 네. 그러면은 자, 이게 지금 뭐예요? 요것이 지금 뭐냐면 우함수입니다. 우함수. 아, 우함수라고 쓰면 안 되겠구나. 짝함수라고 했어야 되겠죠. 책에는 짝함수라고 되어 있으니까 짝함수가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적분의 그 성질에 의해서 뭐예요? 윗끝 아래끝이 절대값이 같고 그 부호가 반대로 설정이 되어 있다면 피적분 함수가 이제 짝함수로 왔을 경우에는 우리가 얘를 어떻게 바꿔줄 수 있냐면 요렇게 바꿔줄 수 있죠. 그러니까 아래 끝을 영으로 만들어주고 곱하기 이, 요런 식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줄 수 있잖아요. 그죠? 네. 일단 요렇게 바꿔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자, 그러면은 이제 바로 적분을 해봅시다. 자, r제곱 x가 될 거고 마이너스 삼분의 일의 x 세제곱이 될 거다라는 겁니다. r에서 제로까지. 그죠? 그럼 영을 집어넣게 되면 영이 될 거고요. r을 집어넣게 되면 이 파이에 자, r 삼승 마이너스 삼분의 일 r 삼승이니까 계산해 보게 되면 삼분의 이 r 삼승이 되겠죠. 그죠? 따라서 계산해 보게 되면 삼분의 사 파이 r 세제곱이 된다는 겁니다. 됐습니까? 예, 그래서 이것도 여러분들 음, 그 반원을 회전시킨 그 입체 도형이 구가 된다라는 그 사실을 이용하면 우리가 적분을 이용해서 충분히 어, 그 구를 구의 부피를 구할 수 있는 공식 삼분의 사 파이 r 세제곱을 충분히 유도해 줄 수도 있다라는 부분, 예, 이렇게 정리를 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일단 서술형까지 해봤고, 자, 한번 자, 십 번 조금 시간 남아 있으니까 빠르게 십 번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 번 같은 경우는 포물선 y는 x제곱, y는 x제곱이 있고 그 다음에 y는 이엑스 마이너스 x제곱이에요. 그래서 이걸로 둘러싸인 영역의 넓이를 구하여라 라고 했습니다. 그럼 일단 이차 함수를 그려봐야 되겠죠. 그래서 x에 y에 영이고, 자, x제곱을 그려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려줄 수가 있겠죠. 음. 그 다음에 자, 이엑스 마이너스 x제곱, 자, x절편이 이가 될 테니까 여기가 이가 될 것이고, 음. 그러면은 그림을 그려보게 되면 자, 요런 식으로 우리가 그림을 그려볼 수 있습니다. 그죠? 여기는 음, y는 이엑스 마이너스 x제곱. 그럼 이거 두 개로 둘러싸인 부분의 영역의 넓이를 구하시오라고 했으니까 바로 이 부분이 되겠죠. 그럼 우리가 이걸 구해주기 위해서는 적분을 써야 되는데, 적분을 쓰려면 윗끝 아래끝을 우리가 구해줘야 되니까 결국 요 만나는 교점, 요 교점을 구해줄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이 교점을 구해주려면 두 개를 연립해야 되겠죠. 그래서 x제곱은 이엑스 마이너스 x제곱이다 라고 해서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이엑스는 영. 자, 그래서 음, 이엑스의 x 마이너스 일은 영이니까 일단 영에서 하나 만나잖아요. 그죠? 그, 어, 그림을 좀 잘못 그렸지만 사실상 여기가 뭐가 된다? 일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죠? 음. 그래서 우리는 구하고자 하는 그 넓이의 값은 integral 영에서 일까지. 자, 위에 함수가 뭐가 되냐면, 자, 요 위에 함수가 요거니까 이엑스 마이너스 x제곱이 위에 함수가 될 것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이엑스 마이너스 x제곱에서 빼기 x제곱을 한 게 어, 넓이를 구하는 공식이 될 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계산해 보게 되면 영에서 일까지 이엑스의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dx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자, 계산해 보게 되면 x제곱이죠. 마이너스 삼분의 이의 x 삼승이 되겠죠. 영, 일 집어넣게 되면. 그래서 영을 집어넣게 되면 영이고 일을 집어넣게 되면 자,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되어서 답은 삼분의 일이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뭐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 자, 그래서 음, 일단 풀이는 요 정도까지 일단은 할 수 있도록 해볼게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 시험 치느라 고생 많았고, 어, 음, 일단은 어, 어, 성적 이제 처리를 이제 해야 될 텐데, 어, 어, 과제를 이렇게 꾸준히 안 해오신 분들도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어, 속상하긴 한데, 어, 아무쪼록 그 학교에서 내려오는 그 기준에 따라서 성적을 매겨가지고, 음, 그, 어, 성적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예. 그때까지 좀 기다려 주셨다가 나중에 성적 정정 기간이 있을 거예요. 학사일정 보면은 아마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거는 또 제가 추후에 읽어보고 어, 공지사항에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풀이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